백육십사 과. 지금 우리는 우리의 근원이신 하느님과 하나다. 지금이 아닌 어떤 시간에 진리를 인식할 수 있겠는가? 현재는 존재하는 유일한 시간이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바로 이 순간 지금 영원히 여기에 있는 것을 본다. 그것은 우리의 시각이 아닌 그리스도의 눈이 보는 것이다. 그리스도는 시간 너머를 보고는 거기에 나타나 있는 영원을 본다. 그리스도는 무의미하고 바쁜 세상이 쏟아내는 소리를 듣기는 하지만 아주 희미하게 듣는다. 그 모든 것 너머로 그리스도는 천국의 노래와 하느님의 음성을 더 뚜렷하고 더 의미 있고 더 가깝게 듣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시각 앞에서 세상은 부드럽게 사라져간다. 세상의 소리도 점점 희미해진다. 세상 저 너머에서 들려오는 선율 하나가 점점 더 분명해진다. 그것은 태고적 부름으로서 그리스도는 그 부름에 태고적 응답을 한다. 너는 둘 다 알아들을 것이니 그것들은 단지 너를 향한 아버지의 부르심에 너 자신이 응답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가 너 대신 응답하면서 너의 자아를 반영하고 너의 음성을 사용하여 기쁘게 동의하며 너 대신 너의 구원을 받아들인다. 그리스도가 너에게 자신의 시각을 주고 너를 대신해 들으며 자신이 듣는 부름에 너의 이름으로 응답한다.
그러니 오늘 너희 연습은 얼마나 거룩한지, 내가 세상 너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보내려고 바치는 시간은 얼마나 조용한지, 너희 죄로 보이는 것이 얼마나 쉽게 망각되고 너희 모든 슬픔이 얼마나 쉽게 잊히는지, 바로 오늘 슬픔이 사라질 것이다. 오늘 그리스도가 주는 선물을 받아들일 너에게 세상보다 더 가까운 데서 오는 모습과 소리가 뚜렷해지기 때문이다. 세상이 범할 수 없는 침묵이 있다. 내가 가슴에 간직하여 잃지 않은 태고적 평화가 있다. 너희 내면에는 죄의 생각이 건드리지 못한 거룩한 느낌이 있다. 너는 오늘 이 모든 것을 기억할 것이다. 오늘 연습을 충실히 하면 내가 전에 구한 모든 것과 너무도 다르고 너무도 큰 보상이 올 것이기에 너는 여기에 너희 보물이 있고 너희 안식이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오늘은 헛된 상상물이 커튼처럼 갈라져 그 너머의 것을 드러내는 날이다. 이제 진정으로 존재하는 것이 보이게 되며 반면에 그것을 감춘 듯 했던 그 모든 그림자들이 흐릿해져 잊힌다. 이제 균형이 바로잡히고 판단의 저울은 참되게 판단하는 그리스도에게 주어진다. 그리스도의 판단을 받은 세상은 지극히 순결한 모습으로 너희 눈앞에 펼쳐질 것이다. 이제 너는 세상을 그리스도의 눈으로 볼 것이다. 이제 세상의 변형은 너에게 뚜렷해진다. 형제들이여, 오늘은 세상에게 성스러운 날이다. 세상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훨씬 뛰어넘는 곳에서 주어진 너의 비전은 그것들을 새로운 빛 속에서 돌아본다.
이제 내가 보는 것은 세상의 치유가 되고 구원이 된다. 가치 있는 것들과 가치 없는 것들이 모두 있는 그대로 지각되고 인식된다. 너희 사랑을 받을 만한 것은 너희 사랑을 받고 두려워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오늘 우리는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세상 너머에서 내려진 판단이 우리에게 주는 것만을 받을 것이다. 오늘 우리의 연습은 우리가 맹목과 불행에서 해방된 것에 감사하여 드리는 선물이다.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은 단지 우리의 기쁨을 증가시켜 줄 것이다. 그것들의 거룩함은 우리 자신의 거룩함을 반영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시각 안에서 용서받았으며 온 세상도 우리의 시각 안에서 용서받았다. 우리는 우리의 구세주가 우리를 바라보는 빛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축복하며 그의 용서하는 비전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세상에 선사한다. 그의 비전은 이제 우리 것이다. 연습을 할 때는 단지 내가 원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전부 내려놓음으로써 커튼을 걷어젖혀라. 너희 마음에서 하찮은 보물을 치워버리고 그리스도가 와서 구원의 보물을 선사할 수 있는 깨끗하고 열린 공간을 마련하라. 그가 세상을 구하려면 너희 가장 거룩한 마음이 필요하다. 이러한 목적이야말로 너희 것이 될 만하지 않은가? 그리스도의 비전이야말로 세상의 만족스럽지 못한 목표들 너머로 추구할 만하지 않은가?
오늘이 너를 위해 간직해둔 선물을 선뜻 받아들여라. 오늘을 그냥 흘러가 버리도록 허용하지 말라. 내가 그 선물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너는 너의 받아들임이 세상에게 주는 가치를 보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바로 오늘 너는 모든 고통을 기쁨으로 맞바꾸기를 원한다. 이것만은 확실하다. 진지하게 연습하라. 그러면 그 선물은 너의 것이 된다. 하느님이 너를 속이시겠는가? 하느님이 약속을 어기실 수 있겠는가? 하느님의 손이 당신의 아들에게 완벽한 구원을 내밀어 보여주거늘 내가 과연 그렇게 적은 것을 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